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참외 너무너무 맛있죠. 수박, 참외 여름 과일로 1등 과일인데요. 여러분 정말 정말 맛있는 참외 껍질하고 같이 드셔야 영양가를 최대한 내가 제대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딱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정지해 놓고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속살보다 5배가량 더 많이 들어있어요. 항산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그래서 5배 이상 효과가 좋으니까 항암 효과, 심장 기능 개선 및 시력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아요. 칼로리가 다른 과일보다 훨씬 낮아요. 사과나 포도 그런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껍질 먹는 법, 달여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마사지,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 얇게 슬라시해서 껍질까지 같이 드셔야 돼요. 씨도 너무너무 식이섬유가 풍부하답니다. 그래서 변비 개선에 아주 좋고요. 씨도 다 드셔야 되고 껍질도 다 드셔야 되고, 꼭 여러분들이 씨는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껍질을 못 드신 분들이 많아요. 꼭 먹는 습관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껍질이 저렇게 두꺼운 게 있어요. 이렇게 큰 거, 이런 거는 좀 먹기가 딱딱해요. 저런 거는 갈아서 마셔도 되고요. 마사지를 해도 되고 즙을 미스트로 써도 되고 너무 좋습니다. 먹으면 안 되는 분들 여기 나와 있어요. 소화가 안 되는 분들, 속이 찬 분들 절대 많이 드시면 안 좋고요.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안 먹어야 된답니다. 전혀 안 먹어야 된대요. 그리고 칼륨을 잘 배출을 못 시키니까 신장에 안 좋은 분들은요, 꼭 명심하셔서 참외는 가급적 먹고 싶어도 나한테는 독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안 드시는 게 좋고요. 피로회복에 아주 좋아요. 피곤할 때 이거 드시면 피로회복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피부에 아주 또 효과가 좋잖아요. 베타카로틴, 비타민C 등 항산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 손상도 보호해주고 기미, 잡티, 검버섯 그런 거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껍질 두꺼운 거는 한 번씩 갈아서 저렇게 미스트도 만들고 마사지도 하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잠시 후에 나오는데 피부가 정말 이렇게 좋아요. 미스트로 자주 이렇게 제가 컴퓨터 작업하면서 자주 뿌리고 그러거든요. 있을 때. 근데 저렇게 얇게 감자 채칼로 썰어서 얼굴에다가 그냥 붙여도 돼요. 쉽게 하는 방법. 그리고 갈아서 이제 해도 되는데 살짝 끓여갖고 오래 그냥 갈아서 해도 되는데 저거는 제가 좀 딱딱해서 살짝 끓여가지고 한 번만 끓여가지고 갈아서 했는데 간 영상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렇게 썰어가지고 바로 갈아서 이제 딱딱한 거 말고 그런 거는 바로 갈아서 해도 되고요. 저렇게 마사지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한번 만들면 좀 많잖아요. 한 서너 번 쓸 수 있는 양이에요. 그 냉장고에 넣어놓고 써야 되는데 일주일 정도 쓰는데 제가 막 이틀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막 썼거든요. 저렇게 한 두 숟갈 정도 꺼내서 올리브유 넣어서 하는데 좀 딱딱하잖아요. 전자레인지에 한 30초, 20초나 30초를 데우면 딱 좋아요. 저렇게 해가지고 저기다가 발라주시면, 주름이 있는데 피부, 얼굴, 목까지 다 발라주시면 정말 피부가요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나면 정말 행복감을 느낄 거예요. 그래서 아까우니까 한 번씩 피부에 조금만 수고를 해주시면 피부 노화를 방지해 줍니다. 저렇게 하고 저는 누워서 발끝치기도 하고 <laughs> 쉬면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즙을 저렇게 얼굴에다가 거즈에다 딱 적셔가지고 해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노화 방지해주는 체조 맨 뒤에 제가 그렇게 목 밑에를 딱 누르고 쭉 올려서 목을 쭉 뒤로 제껴서 10초 정도 이렇게 한 5회 정도 해주시면 주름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참외 껍질 효능 놀랍죠. 이렇게 좋은데 5배 가량 더 영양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미스트도 하고 마사지도 하고 그냥 드시기도 하고, 연한 것은 그냥 막 펴서 막 아작아작 피워서 드시면 너무 좋아요. 좋아요, 구독, 댓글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사랑합니다.